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, 김동찬 기자 등호사인 여자 프로 테니스, 더블유티에이, 세계 랭킹 일 위 시모나 할레프, 루마니아, 가 이천십팔 년을 우승으로 시작했다. 할레프는 육 일 중국 광둥성 선전에서 열린 더블유티에이 투어 선전 오픈, 총 상금 육십이만 육천칠백오십 달러, 대회 마지막 날 단식 결승에서 카테리나 시니아코바, 사십칠 위 체코를 이월 일일, 유월 일일 이월 육일 육 마이너스 영로 제압했다. 우승 상금 십육만 삼천이백육십 달러, 약 일억 칠천만 원을 받은 할레프는 이 대회 결과로 십오 일 개막하는 시즌 첫 메이저 대회 호주 오픈에 한 번 시드를 받는 것이 확정됐다. 할레프는 복식에서도 이리나 카멜리아 베구, 루마니아와 한 조를 일 호 우승, 대회 두 관왕에 올랐다. 이 대회 단식에 출전했던 마리아 샤라포바, 오십구 위 러시아는 사 강에서 시니아코바에게 일월 이일, 이월 육일 유월 삼일 삼월 육일로 져 탈락했다. 호주 브리즈번에서 열린 더블유티에이 투어 브리즈번 인터내셔널 총 상금 팔십구만 사천칠백 달러에서는 엘리나 스비톨리나, 육 위 우크라이나, 가 우승했다. 스비톨리나는 육 일 결승에서 알리악산드라 사스노비치, 팔십팔 위 벨라루스를 이 마이너스 영, 유월 이일 유월 일일로 완파했다. 우승 상금은 십구만 칠백삼십이 달러, 이억 원, 다. 이메일 리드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. 이천십팔 년 일월 칠일 공육, 삼십구 송고.